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릉 천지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2019년 하반기 말띠 운세, 네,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30살부터 우리 경오생들부터.
네.
예. 우리 말띠들은 원래 뭐 띠적으로 이제 뭐 다 본다 그러면은 추진력이 짱이죠. 추진력이 짱이고 남성의 기운들이 여자분들도 많고. 하지만 어쨌든 이제 운세를 지금 보는 거는 우리 상반기 운세 때는 이분들이 추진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이제 숲으로 돌아가는 부분들이 좀 많았을 거예요. 자꾸만 이제 막혀갔던 부분들. 근데 조금 좋은 얘기를 해드리면 좋겠지만은 이제 통계적으로 이제 우리 다 이렇게 함축적으로 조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나이별로는 하나씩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30살 이제 경오생들은 지금 이제 자기가 추진하는 거에 이제 상반기 운에 이제 상달 지금 7월로 들어와 있잖아요. 8월, 9월이면은 내가 다시 그거를 시작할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상반기 때 좀 힘들었다 하더라도 그 하반기에 지금 들어오는 부분에 대해서 처음 시작했던 거를 고집하고 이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처음 했던 일을 계속 쭉 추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과거가 뭐 잘못됐다, 뭐 상반기 때 힘들다, 이거를 그 아이템을 갖고 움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빛을 발할 수 있고, 그리고 내 자리에서 조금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승진의 운과, 그리고 또 공부를 했을 때 이제 우리가 학업에 어떤 정진하는 부분들도 이 사람들이 어떤 명예가 좀 따라라 이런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용기를 좀 잃지 마시고 과감하게 도전한다면 괜찮다. 그리고 결혼도 30살에 이제 결혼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결혼의 운기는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내년 운으로, 2020년의 운으로 계획을 잡으신다면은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고요. 그래도 조심해야 될 일이 좀 있잖아. 조심해야 될 것들. 그거는 뭐냐면 망신수가 좀 있어요. 왜냐면 좋은 일이 좀 과다하게 하반기에 들어서기 때문에 조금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하지 못하면 거기에는 망신수가 따를 수밖에 없다. 그 부분만을 자기 컨트롤, 자기 절제를 조금만 느슨하게 조금 절제를 한다면 우리 말띠들은 30살 말띠들은 좋은 결과를 하반기 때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선생님.
네.
다음은 42세입니다.
42세 우리 무오생들 상반기 때는 무의 무득, 그러니까 좋고 나쁨이 그렇게 크게 없었다. 그래서 그냥 올해는 좋은 일도 없고 나쁜 일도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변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상달 이제 9월 하반기에 이제 접어들면은 내 직장을 좀 잃으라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내가 변화수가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명태가 42세에 일어나면 안 되는데 지금 어떤 경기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런 거를 내가 우리 회사가 맡게 되든 그래서 내 자리를 좀 떠나라 그런 형국이 되기 때문에 자기 하는 일을 지금 자분자분 잘 밟아가시는 것이 윗사람한테 될 수 있는 대로 조금은 내 소양도 비춰야 되지만 어쨌든 지금 시키는 대로 조금은 내가 머리를 숙여야 되는 운기가 들어와 있고 어떤 투자의 운기에서 내가 사기를 당하라는 운기가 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좀 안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하반기에서 내가 코가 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라는 형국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상달 9월, 10월은 어쨌든 최악의 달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을 하시고 내년을 도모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동지달 11월 달이 돼야지만 진짜 이제 좀 편하다, 좀 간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내가 계획한 것이 다 내 쪽으로 득이 되어 들어오라는 형국이 있기 때문에 계획을 잡더라도 11월 동지달이 지난 다음에 계획을 잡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다음 54세입니다.
네. 54세 병오생들, 나이가 들면 어쨌든 뭐 상반기 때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호황을 조금 누리는 운기가 들어와 있어요. 하지만 이분들이 올해 좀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관이라 합니다. 관재수. 그것이 소송이 될 수도 있고 문서상의 소송이 될 수도 있고 시비수로 인해서 내가 다툼이 돼서 경찰서에 이제 가야 되는, 그러니까 감옥에 관에 소송으로만 하면 괜찮지만 관이 완전히 걸려버리면 감옥에 감금이 돼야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정말 조심을 상달 8월 그리고 11월까지는, 그러니까 중간 9월 10월은 아니에요. 8월과 11월 이 상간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문서와 관련된 부분들도 반드시 관이 비칠 확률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철두철미하게 이 서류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잘 하고 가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인연의 충이라 해서 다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혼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감정 조절 잘 하셔라. 그리고 나서 내년을 도모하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54세 우리 말띠 분들은 조금 좋은 소식을 많이 전해드리면 좋지만, 하지만 내년으로 갔을 때는 그래도 시작의 온기, 55세가 무슨 시작의 온기입니까? 라고 얘기하실지 몰라도 제2의 인생이 시작되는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66세입니다.
66세 우리 갑오생들, 이분들은요 오히려 움직임이 이제 상반기 때 이제 좀 주춤했던 것들이 이제 하반기 때는 내가 움직임들이 좀 많아질 것 같아요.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을 잡게 되든 내가 어디에 소속이 되게 되든 내가 뭔가 배움을 갖게 되는 형국들의 운이 인의 운이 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컨택을 받게 되고 일로 오셔서 일을 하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문서들이 조금 뻥튀기가 된다는 거는 팔아서 득이 되는 형국. 그래서 어떤 문서에 이동을 해라. 그리고 문서에 투자를 해라. 내가 그걸 빨리 사실 빨리 파는 것이 좋아요. 왜냐면 값이 오른 다시 팔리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그걸로 내가 조금 횡재수를 거머쥐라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거는 과감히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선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